안녕하세요. OTC인사이드입니다. 다이소에서 5,000원짜리 비타민이고 왜 약국에선 몇만원짜리 비타민일까요? 같은 비타민 B인데 가격이 이렇게 차이나는 이유, 단순히 브랜드 값일까요? 오늘은 유통구조, 제품 설계, 규제, 체감가치 4가지 축으로 왜 다른지를 한 번에 정리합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두 제품은 같은 시장을 노리는 게 아니라 완전히 다른 병렬 시장이에요. 먼저 챕터 소개부터 드리겠습니다. 오늘 구성은 이렇게 갑니다. 첫 번째 유통구조 차이, 두 번째 원가와 제품 설계 차이, 세 번째 규제와 품질 관리 차이, 네 번째 소비자 체감 가치 차이, 다섯 번째 결론과 선택 체크리스트입니다. 첫 번째 유통구조 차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다이소나 마트는 대량 생산과 대량 유통으로 저가 ODM이 핵심 전략입니다. ODM은 제조는 전문 공장이 하고 브랜드는 유통사가 다는 방식. 여기에 PB 자체 브랜드를 얹으면 가격 메리트가 더 강해지죠. 진열 중심 충동 구매에 최적화된 구조입니다. 반대로 약국 유통은 의약품 도매망을 타고 보관 유통 유효기간 관리가 엄격합니다. 그리고 핵심은 약사 상담입니다. 상담 제품 복용 가이드라는 패키지 가치가 가격에 반영돼요. 다이소는 저가 ODM PB 제품으로 박리다매 전략이고 약국은 정확하고 안전하게 판매하는 전략입니다. 다음은 원가와 제품 설계 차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가격 차이는 설계 철학에서 시작합니다. 다이소 비타민 B 제품은 저가형, 기본 B군 위주, 저용량입니다. 부원료 간소화하고 저가 원료 사용이 흔합니다. 약국 제품은 고함량 활성형 성분 벤포티아민과 메틸코발아민 원료를 사용합니다. 마그네슘이나 아연과 같은 미네랄 등으로 필요 성분을 추가합니다. 여기에 R&D 품질 데이터 비용이 더해져요. 피로회복이나 신경통 직접적인 효과를 원하신다면 약국용 비타민, 건강관리가 목적이라면 다이소, 개선 목적은 약국입니다. 세 번째는 규제와 품질관리 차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겉으로는 비슷해도 적용 규제와 품질관리 강도는 다릅니다. 다이소는 일반 식품 또는 건강기능식품 비중이 높습니다. 건강기능식품은 일반 약에 비해 허가 및 심의 강도가 낮습니다. 약국 일반 의약품 고함량 비타민은 허가 기준이 높습니다. 의약품 GMP, 효능효과 표시, 보관 유통 추적 등 관리 강도가 높습니다. 네 번째는 소비자 체감 가치 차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비자는 결국 체감으로 판단합니다. 저가형은 가볍게 부담 없이 접근하기 좋지만 체감은 제한적일 수 있어요. 약국 제품은 확실하게 목적에 맞게 설계돼 있어 피로 집중 에너지 이슈에 적합합니다. 누가 무엇을 고르면 좋은가? 피로감 거의 없으면 저가형도 충분합니다. 가벼운 피로와 스트레스 단계가 중간이라면 약국용 비타민 제품으로 충분합니다. 만성 피로와 고강도 업무로 인한 고함량 활성형 복합 비타민이면 충분합니다.
복용 중인 약이 있으시다면 약사와 상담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결론과 체크리스트 말씀드리겠습니다. 핵심은 간단합니다. 똑같은 비타민 B라는 단어에 속지 말 것. 유통 설계 규제 체감이 전부 다릅니다. 다음 체크리스트 확인을 통해 비타민 구매를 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상태 단순 보충, 개선 목적, 기대 효과 예방, 피로 집중 개선, 성분표 함량은 충분한가, 활성형인가, 설계 복합으로 시너지 설계가 되어 있는가, 가이드 복약지도 상담이 필요한가, 구매 전 체크리스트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유통 설계 규제 체감을 본다면 선택이 쉬워집니다. 당신의 기준이 곧 정답입니다. 여기는 OTC 인사이드. 내 몸의 니즈가 제품을 정한다. 오늘도 건강한 선택하세요. 여러분은 어떤 기준으로 골라오셨나요? 다이소형과 약국형 중 실제로 체감했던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편 비타민 B 콤플렉스 효능 총정리 편도 기대해주세요.